네, 안녕하세요. 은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제가 다육이 수제화분, 예, 한 가마 나온 거를 보여드리려고요. 오늘 또 제가 나온 거 중에서 조금만 설명드리고 싶은 것들, 예, 설명 조금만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아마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 흙 있잖아요. 이 만든 흙 자체가 그 굉장히 고운 입자의 흙이 아닌 그 모래처럼 거친 흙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유약 같은 경우도 해서 이렇게 싹 닦아내서 정말 유약을 최소화한 화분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음, 아마 여러분이 그 다육이를 심어서 오늘 물을 줬다. 예, 물을 주고 나서 다음날 한번 만져보세요. 이 옆면을. 옆면을 그 만져보시면 옆면으로다가 물을 다 이렇게 배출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물마름이 이제 빠른 화분이 이거거든요. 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 같은 경우를 이렇게 숨쉬는 화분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물마름이 빠른 화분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번에 이거를 조금 많이 만들려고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지금 되게 큰 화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태여인도 있고요. 예, 아주 멋있죠. 예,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예, 멋있고, 예, 물마름도 빠르고요. 그래서 이제 이 화분이, 예, 그리고 제가 이거 같은 경우도 최대한 사이즈가 크니까 최대한 좀 가볍게 만들려고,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해바라기, 예, 초 아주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예, 특대형이에요. 네. 그리고 조금 그 바탕색을 이번에 이렇게 검은 색깔로도 좀 만들어 봤어요. 제가 그동안 바탕색을 검은색으로 만든 거는 거의 없었는데, 예, 이것도 고급지죠. 예, 아주 깔끔해요. 아주 깔끔한 디자인으로다가, 예, 이렇게 나왔고요. 이런 거는, 예, 미니분, 예, 귀엽죠? 예. 아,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보석을, 예, 보석을 많이 붙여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사이즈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예, 그리고 요거는 작은 사이즈. 예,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해가지고, 예, 보석을 많이 붙여서 아주 반짝반짝해요. 네. 음, 이쁘죠? 예. 갈수록 화분이 이뻐집니다. <laughs> 네.
어, 이것도 색깔이, 예, 어, 색깔 아주 고급져요. 요렇게 해서 롱분 스타일로다가 롱분 스타일로 했는데 입구는 넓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목대 있는 아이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 뭐 창이라던가 이렇게 꽃, 꽃 모양 이렇게 외두 한두 크게 이렇게 해서 심을 수 있는 스타일은 롱분 스타일인데 입구는 넓게 만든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스타일들이 제가 롱분처럼 길게 만들면서 입구를 넓게, 예, 입구를 넓게 만든 아이들. 예. 이것도 검은 색깔로다가 제가 왕리본이죠. 왕리본. 검은 색깔로 해서 이렇게 왕리본을 붙여서, 예, 뒤쪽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 바람구멍도, 예, 뚫어놨습니다.